오늘 시편 이십오 편에서는 한 가지 주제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디를 봐야 합니까? 무엇을 봐야 합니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바로 일 절입니다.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오 절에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십 절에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킵니다. 십오 절에 항상 여호와를 바라봅니다. 이십 절에 주께 피하옵나이다. 이십일 절에 주를 바라옵나이다. 이것이 우리 인생이 걸어가야 될 삶의 방향입니다. 우리가 언뜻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런 환난의 때, 혼돈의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고 말을 하죠. 어, 주님이 마지막 때 여기저기서 내가 그리스도라 라고 말하는 자리 많이 나올 텐데 어떻게 하라 그러죠? 산으로 올라가라죠. 그 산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기도의 자리로 가라는 뜻입니다. 오늘 여기 시편 이십오 편에서도 이 시편 기자 이 다윗은 자기 인생을 지금 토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절에 보십시오. 나의 원수들이 나를 애워싸고 나를 이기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칠 절에 하나님, 내가 젊었을 때 많은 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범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십일 절에 나의 죄악이 큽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내 발에 그물이 잔뜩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십육 절에 주여 외롭습니다. 괴롭습니다. 언뜻 보면은 다윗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울 왕의 쫓김을 받을 때에도 육백 명이 다윗을 함께 따라다녔죠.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비록 자기가 왕으로부터 쫓김을 받았는데 생명을 걸고 자기를 따르는 자가 육백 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육 절에 다윗이 고백합니다. 저는 외롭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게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사람들을 많이 대하면 대할수록 이 나타나는 것이 이 외로움증입니다. 많은 사람을 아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핸드폰을 들고 연락할 사람들도 꽤 많은 것 같고, 그런데 막상 내가 조용히 혼자 서 있을 때 외롭습니다. 누구의 말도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외롭습니다. 괴롭습니다. 십팔 절에 주님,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옵소서. 그리고 내 모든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다윗은 자기 자신의 임한 여러 가지 곤고와 환난 앞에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 회개 기도부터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본 모습이 아닌가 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곤고와 환난 앞에서 늘 남 탓을 하죠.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됐어. 내가 시대를 잘못 만났어. 내 상황이 이렇게 되었어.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었어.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그러한 곤고와 환난 앞에서 자기의 두루마기를 씻습니다. 주님, 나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특별히 내 힘만 의지하고 걸어갔었던 내 젊은 때 하나님 앞에 많은 죄를 지었나이다. 하나님, 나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자기를 공격하는 원수들을 향하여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내 원수를 보소서. 이게 답니다. 저 원수를 어떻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내 원수를 보소서. 저들이 심히 많고 심히 나를 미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 이십 절, 나를 구원하소서. 근데 구원을 어떻게 구원해달라냐면은 내 영혼을 지켜주세요. 내 영혼이 혹시 이러한 원수나 환난 때문에 내 믿음을 빼앗기지 않게 해주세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같이 주먹을 쥐고 싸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상실해버리지 않게 하여 주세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기도할 때 늘 이 심정으로 기도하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인생 가운데 닥치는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앞에 섰을 때, 내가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세상이 그렇게 변화버렸는데 내가 어떻게 합니까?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데 내가 어떻게 합니까? 할 수가 없죠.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가 젊었을 때 내가 하나님께 많은 죄를 범했나이다. 그리고 지금도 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 영혼을 지켜주소서. 내 영혼을 지켜주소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다윗이 이십이 절에 다윗다운 마지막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을 속량하소서. 자기 자신의 어떤 기도 제목과 어려움과 외로움으로부터 시작했으나 다윗의 결론은 이스라엘 전체입니다. 우리 이런 기도자가 됩시다. 비록 우리가 평범한 한 개인으로 이 한국 땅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의 기도 제목으로부터 시작했을 때 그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이 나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기도의 마감을 짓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이십오 편, 이 마지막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것을 가르쳐 주시는 귀한 본입니다. 어, 보통 신학교에서 가르칠 때 신학은, 신학 공부는 어, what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how를 가르쳐 주죠. 왜냐하면 그 what, 그, 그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다 가르쳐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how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신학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말씀을 읽고 해석하고 적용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이 신학교입니다. 물론 how를 가르쳐 주기 위하여 예로 what 몇 개를 가르쳐 주죠. 근데 오늘 시편 이십오 편은 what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나요? 내가 기도할 줄을 모릅니다. 내 기도의 문이 막혔어요. 내가 기도하려고 앉아있으면 자꾸자꾸 잡념만 생기고 기도의 자리에 가야 되는데 자꾸자꾸 그럴 때마다 세상 일이 자꾸자꾸 생겨서 그 기자, 그 기, 자리에 앉지를 못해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부르짖을 때 답이 바로 이십오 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나님, 내 영혼이 주를 바라보옵나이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의 곤란과 환난이 나를 에워싸고 나를 대적하고 내 영혼을 실족시키려고 하는 내 원수들이 나를 바라보고 있고 심히 나를 미워하고 있나이다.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내 영혼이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옵나이다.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옵나이다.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용서하여 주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게 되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교회를 지켜주세요. 이 나라를 지켜주세요. 우리 같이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주의 백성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과 늘 친밀하게 친밀하게 친구와 같이 지내는 자들, 어린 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고 서고하는 주의 사람들, 하나님, 그저 단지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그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내 발에 있는 그물에서 벗어나는 것인지를 또한 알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외롭고 괴로울 때마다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 나의 원수들이 나를 애워싸고 나를 심히 미워할 때마다 나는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 종교개혁 오백사 주년을 맞이하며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상한 종교와 사상을 가진 무리들로부터 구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새롭게 세워주신 그날을 기억하며 다시 주 앞에 엎드립니다. 다윗의 마음으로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옵나이다. 주여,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있는 주님의 거룩한 교회들을 위하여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